자, 이쪽 맨홀에서부터 이 큰 건물에는 1차, 2차, 3차 맨홀까지 있는데요. 일반 업자분들이 방문을 해가지고 계속 뚫었는데 막힘이 자주 발생해가지고 오늘 저희한테 의뢰가 왔습니다. 2번에서 3번 맨홀로. 자, 그리고 쭉 돌아오면은 건물 뒤편에 시작되는 맨홀들이 있습니다. 자, 여기 이렇게 있는데요. 지금 슬러지들이 엄청 많이 차 있는 게 보입니다. 반절 정도가 슬러지로 가득 찼어요. 여기 있는 이물질들 다 전부 다 빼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고압세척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뚫리지가 않아가지고 노즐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. 완전 돌처럼 단단히 굳어 있습니다. 깨지지도 않아요. 소장님, 제가 저기까지 나올 테니까 그만 나오라고 사인 좀 주세요.
저까지 나올게요?
그러니까 그만 오라고 사인 좀 해주세요.
나오면은?
이렇게 하라, 이렇게.
오케이! 자, 2번 맨홀까지 나왔고요. 알아요.
들어간 게 막 다 빠져나가는데 안
그쵸. 여기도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좀 한번 봐주시면 안 될까요?
어디 여기?
이쪽으로 나올 거거든요.
예, 예, 아까 같이.
네. 네네. 나도. 소장님, 저 일하는 거 어때요?
아니, 인류 멋쟁이란 게.
인류 멋쟁이요? <laughs>
하수구 이러면서 정말 인류 멋쟁이란 게.
예. 인류 멋쟁이에요? 그 전에 여기 와서 계속 뚫었죠?
계속 뚫었지. 아니, 그냥 놔두란 게 내가 여기 상가 사람들한테 주려고 그러는 게.
아이고. 아, 보여주려고? 아, 알겠습니다. 예.
이것이 따로 나오더라고. 맨 처음 뚫을 때.
아, 근데 아까 막 진짜 막 엄청 큰 거 많이 나왔잖아요.
아, 엄청 큰 많이 나왔어. 아니, 보여주려는 게 걱정 마라. 이건 내가 버릴 텐데.
네네네. 아, 다 튀겼네. 아, 깔끔. 오, 깔끔해.
아니, 이건 내가, 아니.
아, 아유, 아유, 아, 제가 살게.
거기 앉았어. 아이, 미안해. 죽겠어, 내가 지금.
아, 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
아니, 거기 앉았어. 괜찮아. 거기 앉았어.
아, 빨리 앉아요, 앉아요.
아니.
아유, 제가 사야지 왜 그 소장님이 사세요?
거기 앉았어. 아우, 정말 마음대로 하네.
아, 진짜 큰일이네.
내가 미안해. 죽겠구만. 나 점심도 안 먹고.
아이, 뭘 미안해요, <laughs> 소장님. 아이, 아니에요.
들어.
아, 잘 마시겠습니다. 예, 예, 감사합니다.
아이고. 일을 너무 꼼꼼하게 하고, 멋있게 하고.
아유, 아니에요. 이렇게 남의 돈 벌기가 쉬운가요? 열심히 해야지. 아, 진짜요? <laughs> 아유, 소장님이 이렇게 커피도 사주시니까 기분이 좀 묘해요.
아이고, 무슨 말이요. 따순, 따순.
아니, 저희 이런 일 하면서 이렇게 잘해주시는 분들 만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다음에 여기 지나가는 길에 제가 소장님한테 전화 드려서 예, 꼭 커피 한 잔 제가 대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그래요. 아이고, 고마워요.
<laughs> 아, 제가 진짜 마음을 얻고 가는 것 같아요.
예, 아니요.
너무 감사해요.
예.
기분이 야, 좋네요. 아, 너무 잘해주시네요.